안녕하세요. 아라의분양TV입니다. 오늘은 감일지구 메인 상권으로 들어서는 오피스, 오피스텔 주상복합을 알아보겠습니다. 감일지구는 송파구와 맞닿는 지역으로 강남, 송파권 수요를 대체할 수 있는 신도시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하철 3호선 연장까지 예정되면서 큰 관심을 모으는 지역입니다. 감일지구 한양 더챔버 파크로지아는 감일지구 메인 상권으로 들어서는 주상복합입니다. 감일지구는 다른 신도시들과는 다르게 상업용지 비율이 매우 적은데요. 평균 신도시의 상업용지가 약 7% 정도라면 감일지구의 상업용지는 약 1.5% 정도로 상가에 대한 니즈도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한양 더챔버 파크로지아는 상가와 오피스, 오피스텔 구성인데요. 오피스텔의 경우에도 전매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은 위 대표번호나 아래 더보기란에 관심고객 등록 부탁드리고요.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도 먼저 눌러주세요. 감일 한양 더챔버 대지 위치는요. 경기도 하남시 하남 강일지구 1-3블록으로 확인이 되고요. 대지 면적은 872.4평, 용도는 오피스텔, 오피스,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규모는 지하 6층에서 지상 10층으로 오피스텔 99세대, 오피스 121실 공급입니다. 주차 대수는 247대 계획으로 넉넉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오피스텔은 99세대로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선 건물에는 지하에는 지하 주차장이 들어갈 겁니다. 주차 타워가 아니라는 점도 좀 장점으로 생각하실 수가 있고요. 상업시설은 지하 1층에서 지상 2층까지, 그리고 업무시설은 3층에서 10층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이쪽 라인 있죠? 여기가 오피스텔, 오피스 이렇게 들어서는데 여기가 감일 백제로, 그래서 큰 그런 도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 막히거나 이런 느낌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오피스 121실, 오피스텔 99실 해서 100세대 이하기 때문에 전매가 가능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업무시설 전용 2927평 규모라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상가 상가는 상업시설 전용 1433평 규모고요. 지하 2층 395평 부대시설이 들어가고, 그리고 지하 1층은 351평, 지상 1층은 290평, 그리고 지상 2층은 전용 397평 이렇게 공급이 됩니다. 입지를 간단하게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지금 현장은 여기에요. 여기 이렇게 해서 상업 지역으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적도로 보시면 여기 지금 상업시설로 되어 있죠. 우선은 감일지구가 어떤지, 어떤 입지인지만 먼저 아주 간단하게만 볼게요. 일단은 바로 서울 옆이에요. 송파구 바로 옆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가면 여기 방이역 있죠? 몽촌토성역 해서 송파구로 들어가고요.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는 위례신도시예요. 쭉 내려오면 여기는 위례신도시. 그리고 옆으로 여기 지금 교산신도시도 굉장히 핫하거든요. 그래서 위로 조금 올라가면 교산신도시다 하고 여기는 하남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만 보셔도 서울 바로 옆에 여기가 지금 제일 외곽 순환도로거든요. 제일 외곽 순환도로를 사이에 두고 바로 서울 바로 옆 입지라는 거, 요것만으로도 굉장히 지금 핫하고 이슈가 될 만한 그런 지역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현장 자체가 이쪽으로 들어서잖아요. 근데 한참 그 말이 많았던 게 지하철이 확정이 되느냐 안 되느냐 때문에 굉장히 말이 많았어요. 지금 만약에 지하철이 들어오면 이쪽으로 들어올 거다라고 했는데요. 확정이 됐어요. 연장하는 걸로 확정이 됐고, 2023년 이제 뭐 착공에 들어가서 2028년도에 개통될 그 목표로 지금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볼게요. 지금 3호선이에요. 3호선. 3호선이 지금 오금역까지뿐이 다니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감일지구를 통해서 교산신도시, 그리고 교산신도시에서 하남시청역까지 이렇게 이어지게끔 지금 연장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고, 그렇게 되면 초역세권이 또 되는 거죠. 지하철역이 이쪽으로 들어온다라고 하면 초역세권, 이쪽 사거리를 중심으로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 주변으로는 쫙 이렇게 아파트들 쭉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지금 상업지역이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인프라가 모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학교, 근데 학군은 조금 멀거든요. 사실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학원이랑은 크게 관계가 없어요. 근데 여기가 1.5룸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학군도 한번 알아볼게요. 일단은 요 앞쪽으로 근린공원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로 지금 중학교가 들어갈 예정이에요. 근데 초등학교, 고등학교, 뭐 유치원 여기는 조금 멀어요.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 부지가 예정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 뭐 초등학교 자녀를 두신 분이라든지 뭐 이러신 분들은 조금 그 아이 학교에 등하교 시키는데 조금 어려움은 있으실 것 같아요. 직접 뭐 데려다 주고 데리고 오고 해야 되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그 평면도가 좀 공개가 아직 덜 됐어요. 그래서 오피스 그리고 오피스텔 하나 이렇게 지금 공개가 됐는데요. 이 부분 한번 평면도 한번 간단하게만 볼게요. 요거는 45제곱미터 타입 A1 타입이고요. 1.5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 현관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욕실 이쪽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쭉 오면 이쪽으로 지금 주방이에요. 디귿자 주방이 이쪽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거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슬라이딩 도어 이용하셔가지고 이쪽이 문이에요. 여기가 슬라이딩, 3단 슬라이딩 이렇게 되어 있고, 들어오시면 여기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여기가 드레스룸이거든요. 근데 드레스룸이 방만 해요. 방만큼 정말 크게 이렇게 나왔다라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피스의 경우에는 정사각형으로 나왔어요. 그럼 오피스도 한번 살펴볼게요. 오피스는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섹션 오피스예요. 그래서 요즘에 정말 인기가 많은 그 오피스 중에 하나가 섹션 오피스죠. 그 안에서 뭐 휴식과 업무를 동시에 볼 수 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좀 인기가 있는데요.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창이 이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좀 웬만한 있을 거는 다 있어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뭐 손 씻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그리고 주방 간단하게 뭐 라면 같은 거 끓여 먹을 수 있게끔 간단한 주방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 의자 놓고 우리 그 식탁처럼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간단한 옷 보관할 수 있게끔 붙박이 장 들어간다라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파우더 존도 있고요. 그래서 활용을 좀 많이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옥상도 한번 볼게요. 옥상에 커뮤니티 시설이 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게 낮에 이런 view가 나온다고 해요. 그리고 요거는 밤의 모습 이렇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쾌적하고 좋아 보여요. 그래서 옥상을 이렇게 꾸밀 예정이고요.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해서 이쪽이 길로 쭉 이렇게 이어져 삥 돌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체육관이라고 해요. 체육관 운동 하실 수 있게끔 체육관이 들어가고요. 여긴 또 요가 하실 수 있게, 요즘에 요가 굉장히 인기 많잖아요. 그래서 뭐 입주민들이나 뭐 이쪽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이렇게 요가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지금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피크닉 즐기실 수 있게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커피나 이렇게 잠깐 올라오셔서 근무하시고 뭐 힐링 하시려면 여기 테이블이 놓여져 있으니까 여기서 뭐 직원분들하고 뭐 수다도 조금 떨고 뭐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공간, 여기랑 이쪽에도 테이블이 또 있나 봐요. 그래서 이쪽 두 군데에서 즐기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서울과 맞닿은 감일지구 한양 더챔버 파크로지아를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위 대표번호나 아래 더보기란에 관심 고객 등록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